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건전한 논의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비난을 한다는 것은 분명히 개선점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울 보듯이 자기 자신의 잘못도 굳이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남 탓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탓도 있다는 것이죠. 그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내면의 거울이 하나씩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난보다는 건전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난을 이미 했다는 것은 자기 자신도 에너지를 잘못 쓴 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아시는 분들은 잘 알기 때문에 비난보다는 건전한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를 모색합니다. 어차피 우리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자유롭게 요청을 하면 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에너지를 잘못 써서 그것이 재가 되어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도 좋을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제 미래를 어떻게 하느냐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미리 그런 것들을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셔서 그런 것들을 인류에게 전해 오신 분들도 또 전해주신 분들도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야기를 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도움받을 때라는 인식 또는 자각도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내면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것을 상대방을 비난을 한다든지 공격을 하는 그런 류의 행동은 에너지를 잘못 쓰게 되어 있고, 그 잘못 쓴 에너지는 공간에, 즉 자기 자신이 머무는 공간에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그냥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 그 사람에게 고통을 안기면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우주는 망해서, 즉 멸망해서 사라지지는 않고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그런 것들을 체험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궁금해서 알아봤더니 역시나 잘못 사용한 에너지는 자기 자신이 머무는 공간에 어두운 에너지로 남아있다가 그것이 이제 그 에너지를 쓴 사람에게 고통을 주면서 사라진다는 체험을 해본 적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 탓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잘 살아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서 우리가 더 좋은 세상을 기대하고 살면서 또 이제 무언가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그렇게 산다고 하는 것은 부작용이 또 없습니다. 부작용이 없는 그러한 기쁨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상대방을 괴롭히면서 기뻐하는 사람은 부작용이 항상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우리가 영성 분야에서 그런 거울, 즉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자기 자신의 실수도 찾을 수 있다는 그러한 개념은 꽤나 이제 중요한 내용으로 다뤄집니다. 우리가 흥분해서 이성상실하면서까지 상대방을 비난하고 내 잘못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은 주장입니다. 주장은 사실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주장을 <laughs> 하시기보다는 학생들에게 사실로 알려진 그러한 것들을 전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주장도 하실 수 있겠지만 그 주장이 사실로 이제 이렇게 널리 알려지려면은 아직 남은 단계들이 있는 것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는 건전한 논의를 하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